보세요. 그리고 드빌 W 칠 이벤트 일월 삼십일 가 더욱더 강력한 보상과 함께 시작. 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현재 테이머 간담회 이천십구 해서 드래곤빌리지 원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어떤 것들이 바뀔지, 어떤 것들이 예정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현재 이천십구 년 방향성인데요. 일단 이천십육 년도에는요, 시즌 사 대규모 업데이트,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이제 레이드, 지하성체 등 기존의 컨텐츠를 보완을 했고요. 이천십팔 년도에는 시즌 오 아르아의 입구, 그리고 아르아 찍업을 했죠. 그래가지고 슐라 여신 뭐 이런 것들을 해가지고 많은 네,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증명의 탑이나 이제 아르아의 입구 같은 경우는 아직도 네, 최상위 컨텐츠로 예, 하고 있고요. 저도 즐겨봤죠. 자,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기존에 있는 컨텐츠를 보완 및 강화한대요. 참고로 스포일러는 이천이십 년도에는 대규모 업데이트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기동, 아, 기존 컨텐츠 보완은요, 안정성을 일단 확보한다고 하네요. 아르아 입구, 제가 방금 얘기한 거랑 증명의 탑을 바로 안정성을 확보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신규 컨텐츠에 밀린 오래된 컨텐츠를 강화한다고 하네요. 어, 예를 들면 이제 길드 소개글 및 엠블럼, 예, 제가 이제 소속되어 있는 이제 드사무 길드가 이제 그중 만렙이거든요. 어, 뭐 그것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길드 레이드가 coming soon이 지금 벌써 몇 년째라는데 드디어 나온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드빌 원 간담회 내용은 간추려서 봤습니다. 어, 실제로는 이것보다 더 많은 내용이 있는데요. 여기까지만 설명할게요. 다른 것들은 일단은 여기에서 파생된 것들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하고, 칠 주년 이벤트가 메인이기 때문에 칠 주년 이벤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요런 식으로, 네, 요런 식으로 이제 칠 주년 이벤트가 드래곤빌리지 칠 주년을 축하해주세요. 그리고 뭐 드빌 W 칠 주년 이벤트 이제 일월 삼십일부터 합니다. 걷다가 더욱더 강력한 보상과 함께 시작하라. 이게 바로 메인입니다. 지금 이제 복귀 보상으로 탑일의 초월 칠 점 영 이십 레벨을 주고요. 걷다가 포메쿨 칠 점 영 이십 레벨은 이제 신규 유저 주기 때문에 초월이라는 게 원래 만들기 정말 힘들어요. 예, 특히나 칠 점 영 시작하면 엄청난 메리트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진짜 뭐 복귀하시는 분들이나 다시 하시는 분들은 예, 진짜 요약해드리면 지금 개꿀입니다. 아이고 뭐야 이건 잘못 눌렀다. 자, 그리고 이제 현재 센투라 오늘 제가 열 상자 샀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고요.
자, 어, <laughs> 네. 네, 최정욱님, 네, 쭈, 뭐야, 이거. 네, 쭈쭈, 쭈쭈바 사십 개. 정말 감사드려요! 자, 이건 편집 안 하고 바로 갈게요. 네. 자, 아, 이게 아니구나. 아, 잠시만요. 제 사람인지라. 자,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준비해놨습니다. 현재 드래곤빌리지 칠 주년 이벤트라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전에 현재 칠 주년 이벤트 축하해주세요 라고 해가지고 일월 이십팔일까지인데 드래곤빌리지 이제 칠 주년 축하해주는 따뜻한 축하를 칠백칠십칠 개 이상이 됐을 때 푸시로 루샤 드래곤이 지급된다고 합니다. 이건 성체까지인데 아주 이쁘게 생겼네요. 자, 아직은 안 되네요, 개수가. 그래서 벌써 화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자, 그래서 현재 칠 주년 이벤트를 가볍게 사전으로 보면요. 자, 일단은 팔, 구, 십 년 쭉 한다고 하는데 저는 딱 진짜 게임은 이제 박수시대 떠나야 된다고 한 이백이십이 년까지만 했으면 딱 좋겠어요. 자, 현재 이벤트 기간은요, 일월 삼십일부터 이월 십일까지입니다. 일정은 변경될 수, 아, 변경될 수 있고요. 자, 칠 주년을 맞이한 선물 상자. 작년에선, 아, 작년에는 사십 개에서 했었는데 이번에는 칠 때 나오네요. 일단은 선물 상자, 고급 선물 상자도 나쁘진 않지만 최고급 선물 상자에서 요번에 특별히 나온다는 것들이 네, 보시면 에트왈, 방금 나왔던 그거죠. 에트왈, 그리고 넬로 드래곤 triple S, 썬더 레인 드래곤 triple S, 그리고 베르나, 그리고 앙그라, 미트라, 아주 그냥 미쳤습니다. 걷다가 어둠의 뿔이 나오는데요. 와, 이거 제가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엄청 기대가, 아, 그 이전보다 보상이 많이 상향된 것 같아요. 옛날에 뭐 B급도 또 그랬는데 이제는 그냥 A부터 에스에스 triple S 멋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뭐 선물 랭킹도 있는데요. 이거 열심히 하시고요. 저는 딱 십일만 원만 지를 예정입니다. 아, 왜냐? 저는 소시민이니까요. 썬더레인 드래곤 아주 스탯이 괴랄하다고 하네요. 딱 봐도 괴랄하게 생겼죠? 자, 그리고 넬로 드래곤 triple S입니다. 물속성이네요. 드디어 아쿠아리움의 성체를, 예, 아성을 무너뜨릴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에트왈, 이거는 강림까지 있고요. 스탯이 쩐다고 합니다. 예, 그렇다 바람 속성 공방역은 거의 흔치 않죠. 엄청 이쁘게 생겼네요. 걷다가 코스튬까지 있나 본데? 아닌가? 아니 말고. 오, 맞나? 부캐를 들고 있네요. 어. 자, 이거는 이제 뭐냐? 아무튼 코스튬. 오, 유리온도 현재 뭐가 많이 있네요. 기대가 됩니다. 어, 파이썬은 뭐야 이거? 네, 미스트 드래곤 다 외웠네 이런. 자, 이번에 이제 칠 주년 업데이트에서 깜짝으로 파이썬이 강림이 나오고요. 그리고 타임머신이 캡에서 강림까지 추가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공개하셨고요. 자, 이렇게 해서 드빌 원 한번 싹 봤는데요.
자, 이제 루샤 드래곤이 이제 되면은 바로 들어오겠죠. 누구세요? 공명정대하네요. 내가 보냈나? 아, 치매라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드래곤 빌리지 원 해봤는데요. 아주 기대가 됩니다. 우리 다크나이트 요 아이를 넘어서 저는 이제 곧 있으면 난 강림하고 진각을 뽑을게요. 모아놨습니다. 현재 강림 하나, 아, 어떤 것이든 간에 가능하고요. 일단 이 마리온 같은 거 어, 가능하죠. 어떤 재료를 쓴 간에 가능한 부분입니다. 누르면 끝나죠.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하지만 전장, 전장이 없다는 점 여기까지 해서 드래곤 빌리지 원까지 봤습니다. 과연 이 알아이 구 그리고 길드 컨텐츠 길드 컨텐츠 뭐야 이거 삼십 레벨 찍으셨네? 대박. 뭐야 경험치가 없네? 어, 어. 아, 아. 그리고 증명의 탑 어떻게 변할지 기대해주세요. 여기까지 찍어보겠습니다. 대잭팟이었습니다.